저는 함께 봉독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의지해서 영원 불변의 삼 대 진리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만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영원 불변의 삼 대 진리. 어, 런던 대학교, 어, 런던 대학교 그 우주 어, 물리학자인 보이드 박사, 이 보이드 박사님이 어, 사람의 어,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숫자는 십만 개라고 이야기해요. 십만 개. 그러나 이 최신 망원경으로 보게 되면 한 은하계의 별의 숫자가 이천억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망원경으로 우주 전체를 보게 되면 이억, 이천억 곱하기 천억, 이 천문학적인 그러한 숫자의 개수에 별이 존재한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최신 망원경으로도 어, 관찰할 수 없는 그런 별들이 더 많다고 해요. 그러나 이런 것들만 연구하고 관찰한 이 우주 물리학 이 보이드 박사가 하나님의 그 창조, 하나님의 창조의 그 깊은 섭리를 깨닫고 찬송가 칠십구 장, 찬송가 칠십구 장을 자기의 신앙 간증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우리 후렴 부분 한번 불러볼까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성경의 시작, 창세기 일 장 일 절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누가 이렇게 위대하고 누가 이렇게 장엄한 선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이러한 엄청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오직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는 영원 불변의 삼 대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그 진리를 믿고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확신 가운데 살아간다고 한다면 삶의 어떠한 역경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 첫 번째, 믿음대로 된다는 진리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믿음대로 된다. 이건 진리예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은 바로 믿음으로 되어지는 세상, 믿음으로 되어지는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믿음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실상, 이 실상이란 말은 헬라어로 휘포스타시스라고 합니다. 이 휘포스타시스가 뜻이 본체, 본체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직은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내 삶에 아직은 이루어진 것이 없고 아직 해결된 것이 없어도 나의 꿈, 나의 소망이, 나의 소원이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이 확실하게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는 거 없고 귀에 들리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믿음으로 소유할 때 그 믿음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 같이 믿는 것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 세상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도 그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에 오면 눈에 보이는 모든 세계가 자연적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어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많은 병자들, 병자를 고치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신 말씀입니다. 병고침을 받은 병자들의 믿음, 예수님 그 말씀을 먼저 하실 때 병고침을 받았던 그 병자들의 그 믿음이 뭐였습니까? 소경, 거지 바디매오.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한 소경 거지 바디매오의 믿음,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을 당했던 그 여인의 믿음, 이들의 믿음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병을 고쳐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 세상을 다 해봤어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신 세상은 믿음으로 되어지는 세상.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이 치고 일에 치여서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그 문제는 믿음으로만 해결되어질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해결되어지고 믿음으로만 우리는 병고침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어지는 것이며 믿음대로 우리는 고침을 받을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러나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습니까? 해결해야 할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님만이 나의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의 믿음의 선진들이 많은 문제들이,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일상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둘째 진리는 기도한 대로 된다는 진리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도한 대로 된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은 역시 기도한 대로 되어지는 세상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예수님 말씀은 곧 진리입니다. 불변하지 않아요. 진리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 외에 다른 것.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는 안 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에게, 따르는 무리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 진리를 말씀하셨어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 그런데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자꾸 해보려고 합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등한히 하고 기도는 등한히 하고 다른 것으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나의 노하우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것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진리를 말합니다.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기도만이, 다른 것으로 안 되는 것이 세상이지만 간혹 가끔 다른 곳으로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였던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그 성공한 것 때문에 망할 것이다. 무릎으로 사는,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언제나 실패의 원인은 기도 없음에 있다. 기도가 없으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실패했을 때 그 실패를 잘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실패의 원인을 자기에게 찾으려 하지 않아요. 늘 핑계만 늘어놓고 남을 탓합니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실패했어. 그리고 뭐 경제를 탓하고 정치를 때문에 그렇다고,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기술이 부족하다고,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 때문에 실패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십팔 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실 이 말씀은 인간의 힘으로 사실 어, 불가능한 말씀입니다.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말씀이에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어떻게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말씀의 구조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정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항상 기뻐할 수 없는 것을 항상 기뻐할 수 있도록 만들 것이며, 범사에 감사할 수 없는 것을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기쁨과 감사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다른 것은 다 쉬어도 기도만큼은 쉬지 않게 되시기를 주 예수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를 쉬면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려요. 이거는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성도, 목사, 주의 종 할 것 없이 기도를 쉬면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진리와 비진리를 분간하지 못합니다. 내 삶의 배후의 세력이 하나님인지 배후의 세력이 마귀가 역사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기도를 쉬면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기도를 쉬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기도를 쉬게 되면 하나님보다 환경에 치우칩니다. 기도를 쉬면 기분 따라 감정 따라 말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기도를 절대로 쉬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지금 기도의 시간, 지금 기도의 삶보다 조금 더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십 분 기도하셨다면 십 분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십 분 주님과의 기도의 만남을 가졌다고 한다면 십 분 더 늘리셔서 하루에 주님과의 만남을 이십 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십 분 기도하는 분이 어떻게 하루에 열 시간씩, 한 시간씩 기도하겠어요? 한 시간 힘듭니다. 그러나 십 분에서 십 분 더 늘리는 것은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삶의 영적 건강을 위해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십 분 정도는 더 투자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그런 루터는 어, 종교개혁을 하면서 일이 참 많았어요. 굉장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근데 어김없이 매일 규칙적으로 하루 세 시간씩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제자가 그 마르틴 루터를 보면서 한심한 거예요. 아니, 일이 이렇게 많은데, 산더미처럼 일이 많고 이렇게 바쁜데 왜 우리 스승은 맨날 그렇게 앉아서 기도만 하는 것일까? 그래서 마르틴 루터에게 물었습니다. 일이 많은데 좀 기도 좀 그만하고 일 좀 하십시오. 그랬더니 이 마르틴 루터가 우리가 할 일이 많으니까 하나님부터 많은 도움을 받기 위해서 더욱더 기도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왜 기도를 등한히 하고 사람들이 왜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합니까? 그것은 바쁘기 때문이에요. 바쁘대요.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시간 한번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영국의 고아의 아버지 성인이었던 오만 번 기도 응답받았던 조지 뮬러, 그 조지 뮬러는 내가 바쁘기 때문에 기도한다. 여러분, 바쁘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흔히 기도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하죠. 모든 생명체의 호흡은 필수적입니다. 호흡하지 않으면 모든 생명체는 죽습니다. 우리의 영혼 또한 기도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는 사람은 너무 바빠서 숨을 쉬지 않겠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일보다 기도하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서점에 가면 어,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다니엘 학습법. 이 책은 기독교 서적 중에 최고의 베스트셀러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약 팔십만 부가 팔렸습니다. 저자, 그 저자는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저자가 음, 이 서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 여러 유수한 기업으로부터 그런 좋은 조건의 입사 제의를 받았지만 그는 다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불우한 이웃, 불우한 학생들을 위해서 공부방을 열었습니다. 그가 학교에서 공부를 못하고 꼴찌에서 몇 등에 하는 그러한 이 김동환 목사님이 학생 시절에 어떻게 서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할 수 있었는지, 바로 다니엘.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 다니엘의 삶이 뭐였습니까? 기도였어요. 하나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그 기도를 통해서 이 김동환 목사님이 지혜를 주셨고, 그는 학교에서 낙제생이었지만 그는 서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삶에, 자신의 삶에, 인생에 사는 자신의 삶의 규칙을 딱 한 가지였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밥을 먹지 마라. 성경 읽지 않고는 공부하지 마라. 이거 한 가지였어요. 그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는 공부뿐만 아니라 가정, 직장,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깊은 교제입니다. 그분과의 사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만남, 그 관계를 최우선순위로 할 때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심은 대로 거둔다는 진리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어, 불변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어, 이 세상에는 크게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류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두는 사람. 자기가 수고한 만큼 거둬들이고 땀 흘려 수고한 만큼 먹는 사람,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요. 두 번째 부류의 사람, 적게 심고 많이 거두는 사람.
문제예요. 이런 사람이 문제입니다. 이런 사람이 남에게 피해를 가져다 줘요. 일은 안 해요. 힘든 일, 고된 일, 삶의 스타일 구겨진다, 이런 일을 안 합니다. 한탕주의, 일확천금을 바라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사회를 병들게 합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사람, 이런 사람은 사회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공공의 적입니다. 성경 이런 자를 가리켜서 악한, 악하고 게으른 종, 일하지 않거든 먹지도 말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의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사람, 스스로 속이는 자들입니다. 심지도 않고 거두려 하는 사람, 스스로 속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은 쉬운 성경에, 쉬운 성경에 하나님은 절대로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 질서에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우리 교회 옥상에 농장이 있는 거 아시, 아세요? 우리 교회 옥상에 농장이 있는 거 아세요? 네, 농장이 있어요. 취지. 옥상이 너무 넓다 보니까, 교회 옥상이 너무 넓다 보니까 뭘 그렇게 많이 심었어요. 원래 취지는 상추 뭐 두어 개 이렇게 심는 게 취지였어요. 따먹으려고. 재미가 쏠쏠하잖아요. 그게 취지였는데, 아, 심다 보니까 상추를 너무 많이 심은 거예요. 상추도 종류가 <laughs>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한번 옥상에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다른 데는 뭐 주말 농장이라고 하는데 우리 교회 옥상은 주일 농장이에요. 주일만 되면 먹을 게 풍성합니다. 쌈 종류가 저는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쌈만 심은 게 아니더라고. 고추도 심었죠. 오이도 심었죠. 가지도 심었죠. 또 블루베리도 심었죠. 뭐 치자나무도 심었죠. 또 저는 이름도 모르는 많은 것들을 심어놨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얼마 전에 우리 권사님이 그래 그 모든 것들은 그냥 이제 모종을 갖다 심었어요. 근데 권사님이 얼마 전에 씨를 뿌렸습니다. 씨를. 무슨 씨를 뿌렸습니까? 상추 씨를 뿌렸어요. 상추 씨를 뿌리는데 아우, 너무 신기해요. 세상에 상추 씨를 뿌렸는데 거기서 세상에 뭐가 난지 아세요? 상추가 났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제가 시골에서 농사를 지었어요. 우리나라 속담이 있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제가 시골에서 농사를 지어서 잘 알아요. 콩도 많이 심어봤고 팥도 많이 심어봤어요. 그런데 희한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해요. 콩 심은 데는 반드시 콩만 나. 팥이 난 적이 없어요. 팥 심은 데 콩이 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신기하죠. 저희가 처갓집에 갔어요. 저희 처갓집에는 그때 수박, 어, 수박 농사를 지었는데 세상에 그 삼천 평이라는 그, 그 넓은 땅에 수박이 얼마나 많이 늘렸는지. 근데 제가 그 수박밭에 가서 무엇을 찾고자 했습니다. 무엇을 얻고자 했어요. 무엇을 찾았게요? 호박을 한번 찾아봤어요. 수박밭에 가서 호박을 찾으려고 했다니까요. 그래서 호박이 없더라고. 단 한 개도 못 찾았어요. 우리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 웃어요. 아니, 상식적인 일이, 상식 아니에요, 상식. 당연한 것 아닙니까? 당연한 것이고 상식인데, 아니 근데 저 목사님 왜 저렇게 어, 힘들게 말하는지, 왜 저렇게 어렵게 말하는지, 왜 저렇게 강조하면서 말하는지 이유가 있죠. 당연한 건데, 상식인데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콩을 심어야 콩이 나오고 팥을 심어야 팥이 나오는데, 콩을 심어놓고 팥을 기다리고 팥을 심어놓고 콩을 기다리고 심지어는 심지도 않고 거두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삶 아닙니까? 성경의 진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대로 되고 기도한 대로 되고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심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육체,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둔다. 쉬운 성경에는 육체가 뭐예요? 욕망이에요. 욕망. 인간의 욕망을 위해서 심는 자는 거기로부터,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심는 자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영원한 생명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불변의 삼 대 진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대로 되어진다는 것, 기도대로 되어진다는 것, 심은 대로 우리는 거둔다는 것. 지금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충성, 최선을 다해 믿고 기도하고 심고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